안녕하세요, 노팬티들. 팬티요정 노선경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이 년이 밝았고요. 정식으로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한 살 먹으신 것도 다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번 연도에 스물일곱 살이 됐어요. 스물여섯까지는 아직 이십 대 중반이다 하고 타협을 하면서 살았는데 정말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이십 대 후반에 들어섰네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언니는 뭐 스무 살 때 뭘 했나요? 뭐 스무 살들에게 주고 싶은 조언, 이십 대 초반 분들에게 주고 싶은 조언이나 이십 대 초반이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지에 대해서 항상 많이 여쭤보셨어요, 작년부터. 그래서 오늘은 이십 대 초반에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며 살면 좋은지, 어떤 마인드를 가지며 살면 좀 더 윤택하고 좀 건강한 이십 대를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 흔히들 말하는 자기개발적인 말들 있잖아요. 뭐 공부, 뭐 자기개발, 운동, 계획 이런 뻔한 얘기는 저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 거는 정말 저기 성공한, 어느 성공하신 분들의 유튜브 가서 검색을 하시고, 어, 사실 저는 나름 성공을 한 인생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성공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일단은 내가 지금 얼마나 내 삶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는지, 워라밸, 내가 얼마나 지금 건강하게 내 삶에 대한 만족을 하고 있는지, 이십 대에 내가 지금 쌓아왔던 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만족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게 높을수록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행복하고 또 성공한 삶, 삶의 길로 인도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올해 출간한 이 엉망으로 살자를 많이 좀 참고를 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제가 딱 이십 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좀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좀 행복을 쫓기보다는 그때는 진짜 돈과 일만 쫓아서 그때 이제 많이 깨닫, 행복에 대해서 깨닫고 쓴 책이라서 정말 좀 중간중간 이 책에 대한 내-, 내용을 좀 읽어드릴 겁니다. 첫 번째, 하고 싶은 것을 하되 하고 싶은 것만 하지 않기입니다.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사는 거랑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사는 건 엄연히 달라요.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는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따라오는 무수히 많은 하기 싫은 것들이 있어요. 꿈을 꾸는 과정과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막 열심히 도전하는 과정이 꼭 그렇게 행복한 일만 가득할 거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되게 그만큼 피나는 노력을 하거든요. 노력도 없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사람이 되려는 무책임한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진짜 하고 싶은 것만 해서는 정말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이제 유튜브나 미, 미디어에 보이는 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저만 해도 그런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 하고 싶은 일로 지금 제가 돈을 버는 것처럼 보여도 이 그림 한 장을 그리기 위해서는 열두 시간씩 그림만 그렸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을 거고 분명히 당장 수입이 없더라도 그 꿈을 향해서 계속 파고들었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저도 그 과정은 결코 즐거운 일이 아닐 거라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단돈 일 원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걸로 돈을 벌어보는 거죠. 다들 이제 하고 싶은 일과 안정적인 일, 뭐 당장 해야 되는 일 다 중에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안정적인 일이던 하고 싶은 일이던 지금 당장 이십 대 초반이고 아직 이룬 게 없다면 그 둘 다 어쨌든 내가 쟁취를 해야 되는 건데, 저는 사실 아직 시간도 많고 기회도 많은 이십 대 초반이라면 하고 싶은 일로 당장 일 원이라도 돈을 벌어보는 그 경험을 쌓는 거에 전 집중을 할 겁니다. 당장 돈이 되는 경험들보다는 지금 이 경험을 나중에 돈으로 만들 수 있는 좀 경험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로 내 의지로 나의 능력으로 돈을 조금이라도 벌어보는 건 정말 나중에 큰 자산이 되거든요. 물론 당장 떼돈을 벌면 좋겠지만 다들 하고 싶은 마음을 마음에 품고 살 때는 내가 언젠간 이걸로 성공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그 성공의 자산은 정말 단돈 일 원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걸로 돈을 벌어보는 그 경험과 그리고 그 성취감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돈만 되는 일이 아니라 정말 돈이 되는 경험을 하기. 어떻게 보면 그것 또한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림을 시작한 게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였고 그때부터 사실 용돈이 필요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그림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처음에는 당연히 뭐 외주로 시작해서 한 건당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시작을 했고, 점점 포트폴리오도 쌓이고 또 인지도도 늘어날수록 한 건당 뭐 백만 원, 이게 나중에는 오백만 원 이렇게 늘어나고, 지금은 또 책도 내고 또 이 그림으로 콜라보를 하면서 좀 더 능력을 키워간 거잖아요. 근데 처음에 그 어렸을 때 벌었던 그 십만 원이 저한테 너무 컸어요. 아, 내가 그림으로 돈을 버는구나. 어쨌든 조금은 버는구나. 당장 급한 돈을 버는 것보다는 이걸 어떻게든 키워서 내가 떼돈을 벌어야겠다. 세 번째, 걱정 없이 진짜 놀기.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쉬는 법의 진짜 의미를 모르고 채 성인이 되거든요. 무작정 일단 좋은 대학을 가야 되고 공부를 잘해야 되고 또 나중에 또 취업을 해야 되고, 그래서 대부분은 진짜 휴식에 대한 의미를 모른 채 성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십 대 초반 분들은 이제 십 대 때 정말 열심히 했으니까, 저희 수험생활 정말 힘들었잖아요. 이제 성인이 됐으면 그만큼의 보상 심리 때문에 더 놀아야겠다, 나는 이제 성인 됐으니까 고삐 풀렸다 하면서 노실 거예요, 분명히. 오케이, 인정. 근데 일단은 초점 자체를 씨발 이제 고삐 푼다 이것보다는 내가 고등학교 때 정말 이렇게 노력을 했던 이 초점을 그냥 잠깐 노는 거에 맞춘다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 끝났어.
다 해방이야. 이게 아니라 나의 최선에 대한 목표, 그리고 나의 집중력을 이제 노는 거에 맞추는 거지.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놀면서도 사실 좀 제대로 못 놀아요. 놀면서도 막 학점 공부하고, 놀면서도 인생 걱정하고, 취업은 어떻게 하지, 뭐 내 인생의 막 앞으로의 계획 막 이런 걸 생각하면서 놀면서도 불안해한단 말이야. 그거를 그냥 다 때려치고 하다못해 하루라도 그 걱정을 다 때려치고 그냥 진짜 놀아버려요. 그냥 완전 휴식. 진짜 휴식이란 단 일 초도 미래에 대한 걱정 없이 노는 게 정말 휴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걱정 없이 노는 대신 경험과 추억을 만들 것. 놀 때 나도 정말 행복하잖아. 그럼 그게 나중에 또 그걸로 인해서 또 나를 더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음주 좀 컨텐츠를 시작을 했을 때 사실 이런 생각이 가장 컸어요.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을 봤을 때 저 사람들은 얼마나 노력을 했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관심이 있지, 그 사람들이 뒤에서는 어떻게 쉬고 어떻게 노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사회생활을 해보면서 많은 대표님들도 만났고 많은 직업군들을 만났지만 이제 큰 돈을 만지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일수록 정말 더 잘 놀거든요. 근데 노는 거에 대한 죄책감을 안 가지려는 딱 한 가지 조건은 그만큼 뭔가를 할 때는 더 열심히 해야죠. 그리고 네 번째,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단 한 권을 읽더라도 내 것으로 만들기. 책을 이제 많이, 최대한 많이 읽으라는 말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책을 그렇게 많이 읽지는 않아요. 근데 대신 단 한 권을 읽더라도 그 한 권을 달달달달달 외웁니다. 이 사람이 나다, 내가 쓴 책이다 할 정도로 그 책을 다 외워버려요. 정말 마음에 드는 문구나 문장이 있다면 그걸 쓰면서 읽는 버릇이 있거든요. 어렸을 때는 심지어 소설도 문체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게 문체가 너무 좋아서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거를 문장 문장마다 다 써서 읽었어요. 그랬더니 그게 나중에는 내가 글을 쓸 때 그 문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고를 때도 유명하다 뭐 이런 이유로 책을 고르는 게 아니라 무조건 책을 살 때는 서점에 직접 가서 사는 편입니다. 책을 다 펼쳐봐요. 그리고 목차를 보고 한, 한두 장 읽다 보면은 이게 내 것으로 이제 확 와닿는 책이 있고 이건 별론데 하는 책이 있어요. 그런 책들을 이제 집으로 데리고 오는 거죠. 오, 이 사람 나랑, 이 작가 좀 나랑 말이 잘 통하는데? 이거 내가 써먹어야겠다. 이 뇌를 내 뇌로 만들어야겠다 싶은 책을 데리고 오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꼰대라는 단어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기. 그냥 아예 delete 시켜버리자, delete. 물론 무례한 말을 하는 어른들이 당연히 있겠죠. 일단 저는 꼰대라는 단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른들이 하신 말들 중에는 틀린 말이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요. 당장 지금은 공감이 안 되고 그럴 수 있어도 나 잘 되라고 다들 하는 소리지 나 망하라고 하는 소리는 없을 거예요. 물론 습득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냥 담아두세요.
그런 사람들의 조언을 너무 부정적인 스티커를 붙여서 바라보지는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 이런 말을 하면 꼰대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요. 뭐 저는 꼰대가 아니지만 이 먼저 그 수식어를 달고 시작하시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싫어서 절대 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조언해주세요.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근데 정말 주옥 같고 나한테 돈이 되고 귀중한 조언들 그리고 말들이 정말 많이 오가거든요. 아니, 이 유튜브에서 어? 얼마 알고 지내지도 않고 나이 처먹지도 않은 제 말은 다 들으면서 어? 내 조언을 구하려고 하고 나한테 조, 고민 상담 다 하면서 어른들이 하는 말은 왜 꼰대예요? 나 갑자기 왜 화내지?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여섯 번째, 어린 것을 무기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세요. 일단 노는 것도 그렇고 어느 자리에 껴서 불러주면 가고 무조건. 내가 대학생 신분이건지 고등학생 신분이면은 좀 위에 있으신 분들이 좀 더 귀여워하면서 좀 만나줄 수 있는 상황이 많거든요. 연구를 하고 있다든지 공부를 하고 있고 이 전공이고 아니면 뭐 고등학생인데 인터뷰를 하고 싶다. 직접 메일을 쓰세요. 직접. 만나고 싶은 사람 열 명한테 돌리면 한 명은 무조건 만나줄 거예요. 진짜. 그게 무기라고요. 지금은 저는 만약에 누군가를 좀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싶으면 좀 질적인 대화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냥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걸 배우고 싶은데 저를 좀 경계하는 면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내가 어리면 경계하기보다는 진짜 더 많은 조언을 해주실 거예요. 내가 정말 롤모델이 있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메일 쓰세요, 여러분. 무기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내 노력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기. 이 마인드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는데 사실 그렇게 노력을 하지 않으면서 자기의 노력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정말 죽을 만큼 노력을 했는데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노력이라는 건 사실 저는 노력이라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노력은 공평하지 않아요. 노력을 한다 해서 무조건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그리고 노력을 한 만큼 나한테 그게 돌아올 거라는 보장도 없어서 내 노력이 전부이기보다는 뭔가를 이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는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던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말고 너무 당연한 거니까 그 노력 때문에 내가 실패를 하든 실패를 하더라도 절대 좌절하지 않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바라지도 말고 그냥 꾸준히 내가 좋아하고 내가 어떤 경험을 했고 어떤 깨달음을 얻었고 어떤 성취감을 얻었는지가 중요하지 그 노력에 대한 결과로 나를, 나의 노력을 보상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덟 번째, 나 자신을 최대한 가꾸세요. 반발이 있을 수도 있는 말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 나이가 인생에서 제일 어릴 나이잖아요. 제일 빛나고 예쁠 나이란 말이야. 뭐 물론 막 화장을 하고 성형하고 이러, 이러는 뜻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가꾸란 말이에요. 운동하고 머리도 최대한 어? 이쁘게 좀 빗고 이빨 닦고 피부도 깔끔하게 하고 옷도 깔끔하게 차려입고, 사실 가꿔진 상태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도 사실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해요. 나 자신이 좀 가꿔져 있는 상태면 일단 상대방도 나를 좋게 봐줄 거고요. 내 자신도 가꿔진 상태에 대한 그 특유의 자신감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이거를 어린, 어릴 때 최대한 많이 이용해 먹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젊음이. 물론 이 젊음도 있고 건강, 체력 모두 다 젊지만 이것도 젊단 말이야. 최대한 어릴 때 최대한 정돈되고 가꿔진 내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앞으로 나의 생활을 좀 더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덟 번째, 가끔은 애처럼 사세요. 이십 대는 진짜 애기예요. 애새끼예요. 애새끼. 좀 많이 좀 책임감을 짊어지고 사는데 가끔은 애처럼 구세요, 진짜. 어차피 진짜 삼십 대 되고 막 결혼하고 이러면은 내가 해야 돼. 그 전까지는 그래, 지금은 내가 당장 애새끼고 가진 게 없고 아직은 이뤄둔 게 없으니까 당장 손을 벌리자. 엄마 아빠 죄송해요. 하지만 부모님한테 뜯어낼 수 있을 만큼 뜯어내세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용돈을 안 받고 자랐는데 스무 살 때부터 아예 그냥 독립을 해버렸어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집을 구할 때도 손을 안 벌리고 했고. 근데 사실 아쉬운 거는 가끔은 이십 대 초반에 돈 벌려고 아득바득 살지 말고 진짜 엄마 아빠한테 그냥 난 애새끼고 대학 신입생이니까 아 돈이 없다, 용돈 좀 달라, 그러면서 좀 살 수 있지 않았을까. 물론 그러라는 건 아니지만 너무 그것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가끔 힘들면 손도 벌리고 애처럼 굴고 실패해도 되니까 실패했으면 또 아이 씨발 실패했다 이렇게 울고 애처럼 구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이 시국에 이십 대 초반을 맞이하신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인데요. 코로나라서 낙담하지 않기입니다. 코로나라서 아무것도 못해서 너무 슬프다, 힘들다, 아쉽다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물론 당연히 너무 안 좋은 상황인 건 맞지만 내가 지금 이것 때문에 뭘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진짜 의지도 낮아지고 뭘 하기가 싫어지잖아요. 근데 사실 이런 재난 상황들은 좀 어느 시대나 다 있었고 저도 그 시국을 같이 맞이하고 있는 화려한 이십 대로서 그런 생각으로 나의 행동이나 나의 뭐 이런 목표에 대한 제한을 두기보다는 앞으로 이 상황이 나아졌을 때 어쨌든 이 시국 자체에 있는 이런 상황들은 지금 오로지 우리 세대밖에 경험을 못한 거란 말이에요. 야, 우리가 이십 대 때는 어? 말이야 열 시 통금도 있고 밖에 나가면 무조건 마스크 껴야 되고 그랬었어. 이런 것도 하나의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이 시국이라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따로 있단 말이에요. 최대한 이것도 경험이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원래는 여러 사람을 만나느라 좀 한 사람한테 집중할 수 없었던 반면에 이 시국은 정말 억지로라도 소수의 인원끼리 만나서 정말 도란도란 이 사람에 대한 온전히, 온전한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지금 내 사람들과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었고, 또 평소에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도 친해지고 싶었던 사람이랑 더 돈독하고 더 가까워졌었던 네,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물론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면 시국을 핑계로 집으로 부를 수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십 대 초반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 십 대 분들이나 모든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얘기인데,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보세요. 목표를 세워라 이런 것보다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어떤 사람으로 비춰지고 싶은지 그거를 세운 다음에 그 캐릭터를 내가 연기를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내 인생, 내 캐릭터를 내가 만든다. 인생을 하나의 내 작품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영화 속의 주인공은 어떤 캐릭터일 거고 어떤 직업을 가질까, 아니면 어떤 성격일까, 이거를 그냥 일단 캐릭터를 만드는 거야. 캐릭터 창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 캐릭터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죠. 뭔가 존나게 노는데 뭔가 돈을 벌어보고 싶다, 뭐 쿨해 보이고 싶다, 이런 캐릭터를 간략하게라도 잡고 그 캐릭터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말을 하는 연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사랑해라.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사랑할 수가 없어서 내가 자존감이 낮고 뭐 이런 건데 왜 내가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야 되지? 누군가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다른 사람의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나도 그러면 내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나 자신한테 잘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사랑하기보다는 나 자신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나 자신을 꼬시는 거지. 괜찮은 사람이 될 필요가 없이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거는 제가 제 책에 썼던 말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것들은 끝났는데, 제가 그래서 인스타에 혹시 어떤 고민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질문을 몇 가지 받아와서 한번 지금 즉석에서 대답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십 대 고민 얘기하라니까 다들 자기 얘기만 하고 있어. 씨. 스무 살인데 아직 엄마는 저를 아직도 어린애로 생각하셔서 벌써부터 통제되는 것들이 많아요. 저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일침을 날려드리고 싶은데 뭐 어, 제가 좀 자유분방하게 살다 보니까 저는 너무 통제를 받으면서 자란다, 집안에서. 금전적인 부분에서 독립을 하지 않고 부모님의 손을 벌리고 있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부모님의 통제를 따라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싫으면 얼른 금전적인 부분에서 독립을 하시고 억울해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자유롭게 이십 대를 보낼 수 있었던 이유는 금전적인 부분에서 독립했었고, 부모님은 저한테 협박할 게 없었죠. 뭐 핸드폰을 뺏을 것도 아니고 용돈을 끊을, 끊을 수 있는 용돈도 없었고, 재수를 하게 됐는데 남들보다 일 년 뒤처질까 봐 걱정돼요.
남들보다 일 년 더 살면 되죠. 내가 재수를 해서 남들보다 일 년 뒤처질까 걱정하는 것보다는 일 년을 투자해서 재수를 하게 됐는데 과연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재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죠. 어떻게 보면 제가 좀 뭔가 더 빠르게 뭔가를 이뤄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참고로 저는 이 년을 꿇었어요. 초등학교 때 일 년 꿇고 고등학교 때 일 년 꿇어서 복학을 하고, 그래서 저는 남들보다 총 이 년 뒤처진 거거든요. 근데 저는 한 번도 뒤처졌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 당시에는 당연히 그 일 년이 너무 크게 느껴지고 남들은 이미 대학 가서 과제도 하고 취업도 하고 이러고 있는데 내가 너무 뒤처진 게 아닌가 생각이 당연히 들겠죠. 하지만 막상 이제 스무 살이 되거나 좀 시간이 지나서 보면은 그 일 년 정말 별거 아니거든요. 대학교 적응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사실 대학은 고등학교랑 다르게 정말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요. 그래서 친구를 사귀는 거는 딱히 어렵지 않, 않겠지만 내가 막 대학 가서 친구를 한 명도 안 사귀, 못 사귀면 어떡하지? 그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사실 대학은 진짜 물론 신입생 초반에는 다 같이 몰려다니고 이러지만 삼 학년, 사 학년 되면 다 혼자 다니거든요. 다 혼자 다녀요, 진짜. 밥도 혼자 먹는 거는 기본이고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대학교 때 친구가 정말 없었어요. 저는 그때 연애하느라 바빠서. 이 두 가지는 한꺼번에 질문 드릴게요. 대학 입학 전에 친구랑 무진장 술 먹으면서 놀아보는 게 좋을지, 다른 유의미한 것들을 하면서 준비해야 하는지가 궁금합니다. 이거랑 스무 살 때로 돌아간다면 꼭 해보고 싶다, 이건 꼭 해야 된다, 이런 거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은 중고등학생 때부터 그림으로 돈을 벌면서 좀 사회생활을 일찍 한 편이지만, 저는 스무 살 때 고삼이었고요. 스물한 살 때 대학을 갔는데 붙자마자 미친 듯이 놀았습니다. 여행도 가고 스물한두 살까지는 진짜 일이고 공부고 자시고 내가 일을 하던 사람이었나? 내가 공부를 해서 어떻게 서강대 갔지 싶을 정도로 겁나게 놀았어요. 진짜. 클럽, 술집 빼지 않고 다 가고 막 친구들 모임 다 가고 친구 이 사람 저 사람 사-, 사귀고. 저는 단 한순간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스물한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더 놀 거예요. 이십육 페이지에 어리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것들, 좀 길지만 축약을 해서 읽자면, 어리다고 지켜야 할 의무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어린 나이에만 즐길 수 있는 특권이 있다. 가령 생각 없이 놀기, 밤새워 놀기, 건강 버리고 놀기, 땡땡이 치고 놀기, 돈 안 벌고 놀기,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놀기. 자퇴해야 할 만큼 정신없이 놀았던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친구들과 미친 듯이 술집과 클럽을 전전했던 대학생 시절에도, 잠시 머무를 계획으로 갔다가 반년간 발리에서 머물며 서핑과 파티를 즐겼을 순간 모두 되돌아보면 이런 생각이 든다. 그 시간에 차라리 자기 개발했더라면 더 능력 있는 사람이 되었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그 덕에 바로 지금 삶의 무료한 순간이 가끔씩 찾아오더라도 강렬했던 쾌락의 조각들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 책임져야 할 게 점점 늘어나고 더 이상 마음 놓고 놀 수 없는 순간이 오면 그동안 쌓아온 추억을 하나하나 꺼내며 앞으로의 미래를 살아가지 않을까? 아끼지 마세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아, 젊음을 아끼지 마세요, 여러분. 대학 가서 좋은 사람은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또 쓰레기 같은 사람은 어떻게 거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어, 사람을 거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 다 받아들이세요. 다, 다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나한테 좋지 않은 사람을 거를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거는 일단 최대한 사람을 많이 만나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런 병신 같은 새끼도 저 병신의 이유가 있겠지 한단 말이야. 마냥 나쁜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나에게 독이 되는 사람이 있겠지. 그런 사람은 알아서 걸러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사람을 만나보시고 나중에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지고 나에 대한 기준이 생기다 보면은 그 사람들을 판별하는 능력이 생길 거예요. 나한테 뭐 득이 될 사람인지 아닐 사람인지. 어른이 된 게 설레지만 조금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어른으로서 어떤 마음가짐과 생각을 가져야 할지 고민이에요. 오, 스스로가 정말 어른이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거 정말 대단한 건데 저는 아직도 제가 애새끼 것 같거든요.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어른이라고 <laughs> 생각한 적도 없고요. 주변에도 이제 제 나이 또래나 오빠들, 누나들, 언니들, 언니들이나 대표님들을 보면은 어르신들도 보면은 자기를 어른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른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어른이 된다고 해서 부담 갖지 마시고요. 나는 애새끼다 생각하고 어렸을 때 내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으면 막 어떻게든 기를 써서 막 땡깡 부리고 장난감 뜯어내고 그랬던 것처럼 기를 써서 목표를 이뤄내세요. 애처럼. 애처럼! 그리고 노는 거에 미쳐있는 이십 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 가지, 한 꼭지 읽어드릴게요. 놀아도 멋있어 보이는 열 가지 방법. 첫째, 노는 것에 대한 나만의 신조를 가진다. 두 번째, 노는 것을 절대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세 번째, 애매하게 놀지 않는다. 네 번째, 할 일은 또 존나게 열심히 한다. 다섯 번째, 법을 어기지 않는다. 여섯 번째, 남에게 피해를 주면서 놀지 않는다. 일곱 번째, 노는 것과 회피를 잘 구분한다. 여덟 번째, 노는 것에도 배울 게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 아홉 번째, 늙어서는 할 수 없는 노름을 택해 논다. 열 번째, 그 추억을 절대 잃지 않는다. 이제 여러분 존나게 놀 준비가 되셨나요? 앞으로 저도 만들어 나가야 될 이십 대가 아직 이만큼 남았고요.
이걸 보고 있을 여러분들은 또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이십 대를 졸라 아름답게 꾸며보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진심으로 여러분들의 이십 대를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했던 말은 다 받아들일 필요는 없고 나한테 맞는 것만 이렇게 쏙쏙 흡수를 해서 자기 걸로 만드시고요. 제 마음이 별로 공감이 되지 않는다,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냥 듣고 뱉어버리세요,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Happy New Year. 우리 이천이십 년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안녕.
But the beat in your body tells me otherwise. And I can't keep beating you alive, but I know, yeah, I know that the beat in your body playing notes so high. And I can't keep trying to deny, but I know, and you know.